안녕하세요. 연우민의 윤비입니다. 오늘은 시리얼을 먹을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아, 맞다. 그 영상 업로드를 안 했다.
고고싱!
왜?
아니? 자, 먼저
은비야, 언니 핸드폰 좀 갖다 줘.
왜?
언니 그거.
영상?
아니, 여기다가 언니가 할게. 내 여기 떨어져.
내가 가져와 줄게. 일단 이거 한 통 다 고, 다음에 또 우유가 두 개 있어요. 제가 우유를 많이 먹기 때문에 제가 우유를 많이 먹을 거여서
준봉 선생님
응?
우유를 좀 많이 따라줄게요.
혼난 적 있어요?
예?
혼난 적 있어요?
아, 혼난 적 하나도 없어.
그러게
엄마야. 자,
언니,
하도 오래돼서 모르겠네.
2,
저번에 그거 팔 올리면 의자 올라가는 거 하다가, 윤비 혼자 이렇게 하게 냅두다가 거기 손잡이에 가까이 있어가지고 윤비가 혼나가지고, 윤비 잘못 아니야?
응,
언니야, 거기 옆에 있어서 잘못이야.
응.
어우, 아파. 통증 지금. 그래서, 언니가 머리 이마를 부딪혀서, 거기에 혹이 나고, 그 다음, 개박, 개박, 어머!
이제 잠깐만.
<laughs> 개.
연필.
너?
너 이쪽에다 꼭 숨어.
지금은, 그 자동차에다가 가다가 발 꺾여가지고 미끄러져가지고 부딪혀서 혼났다, 다음.
징그럽죠?
아니, 어떻게 제일 중요한 데가, 이거 뭔지 아세요?
왠지 코코볼.
코코볼인데 닮은 거는 개밥, 개사료.
그리고 초코볼. 초코볼. 막 우리 반, 나 7살 때 어린이집 다녔잖아. 그때 막 선생님이 초코볼 줬거든? 잘하면?
응.
그때 엄청 맛있었어. 그 맛이랑 똑같고 모양도 똑같아. 이거 혹시 초코볼 아니야?
아우, 아파. 은비야, 언니 혼나면 아무 통증 없어서 그때는 살짝만 아파서 지금도 살짝 아플 줄 알았는데 이번엔 완전 세게 부딪혔어.
요거 1분 30초만 그냥
얼굴 공개하고 올게요. 뿅.
와, 은비야, 저거 살얼음.
뿅.
이 케첩 있나, 케첩?
그런데 이 시리얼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먹어야 돼가지고 제가 얼굴을 공개하지 않을게요. 자, 얼굴 공개 하지 않을게요. 뿅. 뿅. 자.
아휴,
물 나왔다.
진짜 나라.
오늘은 먹방 안 해요.
그냥 이렇게 먹으면서 얼굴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넣으면 되는
제가 영상에 나오는 코코볼을 보고 있어요.
삶았네.
지금 날씨는, 아니, 지금, 날씨는 강풍이랑 밤에 눈이 옵니다.
눈 안 올 수도 있어. 네이버는 항상 틀리거든.
근데 이걸 빨리 저어야 되는데, 왜냐면 초코우유 만들 거거든. 그래서 이걸 잘 저어줘야 돼요.
아, 아파.
어머, 이거 안 돼, 지금. 한 봉지가 없네, 내가.
젓가락 가지고 올게요.
아파.
뿅, 뿅. 자, 이 젓가락을.
눈 안 한다고 했지 않았나?
이건 숟가락, 그러네. 숟가락을 빨아서 다음에 저어줄게요.
아니, 뭐 이거 너무 크다.
이렇게 하면 더 잘 저어져요. 아니네.
야, 이 먹을 수 있는 거 한 봐.
살얼음 어떻게 녹았다.
케첩을 안 바르고 그냥 먹어도 돼?
언니 막 뜨거워.
뭐 그래? 그렇게 뜨겁나? 따뜻하고만 뜨겁다고 하이?
저는 뜨거워요.
선생님, 어른들이랑 할머니는 뜨거운 거 잘 잡고요.
야, 이 케첩 이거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아이들은 아직 잘 안 먹어요.
어머, 어머.
근데 영상 각을 위해서 핫도그에 케첩을 뿌리겠습니다.
어? 케첩.
여러분, 핫도그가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핫도그를 먹을 거예요.
핫도그.
윤비 보여주고 언니 보여줘. 자, 이거 하나 윤비 거, 이거 하나.
자, 자.
케첩 제 건.
자, 너.
윤비 하나만 뿌려.
아니.
아, 퍼퍼퍼퍼. 예.
자,
영상 보신 분들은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언제 주의 영상을 올렸거든요. 그거 혼나면 아프다고
아까 전에 찍었잖아.
부었다고. <laughs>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말씀하지만 주의해주세요.
오, 이상하게 보였어. 저는 휴지 갖고. 뿅!
저도 갔다 올게요.
나는 모든 게 순간이동이야.
쿵쿵거리지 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아빠도 자꾸 걸어다녀.
팔고?
쿵쿵거리지 말고.
안 돼요.
아기 새끼는 뭐가 안 돼. 걸어다니다 보면 금방 나. 그렇게 하면 더 안 나. 더 아파. 걸어다녀야지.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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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자꾸 그러면 낫지도 않아, 더.
아니에요.
운동이 돼야 다리가 쫙쫙 펴지고 나아져. 그 깨병 돌리는 것 같아.
아, 맞다. 내가 이걸 먹으려 했는데.
깨병 아니에요.
내가 이걸 먹으려 했는데.
그렇게 걸어다니면 이거 핫도그 뺏는다. 잘 걸어다녀야지. 뭐, 그지.
그리고 이쪽 12층이야.
근데? 자, ASMR.
여러분, 근데 이게 3분 찍었다가 58분 찍으면 1시간이래요. 1시간. 1시간. 30, 31, 32, 33, 34, 35, 36, 37, 38,
자, 제가 먹을게요.
이 케첩 이거 이제 그만할 거야?
39, 40,
갖다 놔?
네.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아닌데?
숙제는 언제 하시려고요? 팍 집어 던져놨어요?
조금 이따가.
잘 데워졌어?
네, 네.
안에까지?
어디 갔다 올게요.
뭐, 이 큰 것도 있나?
200개짜리 먹었다고요? 그래? 여러분, 구독 좀 해주세요. 우리가 편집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아니면 아니에요. 편집을 못해서 저는 빵만 다 먹고 소세지만 먹게요.
오케이, 언니, 오늘은 운 좋다. 여러분, 여기 완전 많습니다.
어떡해.
휘, 호레이. 여기. 근데 안 좋은 점은 여기 뒤에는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야, 케첩 흘렸어. 와! 여러분, 손가락에.
예루야, 너 마스크는 어디다가 이어놨네?
응? 학원 가방?
학원 가방?
언니만 접시 써가지고 나만 흘렸어. 응? 언니만 접시 써가지고 나만 흘렸어. 봐봐. 이렇게 나만 묻었어.
야, 한예루, 너 학원 가방이 없는데?
괜찮아. 이렇게 뒷부분으로 닦으면 되지.
한예루, 학원 가방 너 마스크 또 잊어먹고 왔나 봐.
응.
너 어디서 잊어먹었어? 야, 마스크 어디서
영어 학원에서 꼭 챙겼는데.
했어? 그럼 어디서 잊어먹었어? 아까 그거 내 놀이터에서 쳐다보니까 안 떨어졌던데. 이거 필요 없는 거 저거 책상에 꺼내 엄마가 버리든지 어떻게 하든지 하게. 책가방이 무거우니까. 알았지?
응.
먹는 거 먹고 숙제도 좀 해놓고 놀아. 맛있게 먹었으니까. 아까 마스크가 어디 갔지? 호주 아니 안 쓰면
제가 시리얼부터 먹을게요.
한예로 안 쓰면 호주머니에다 마스크를 딱 넣어놨지. 어디다 마스크를 떨어놨지?
던진 게 아니라 소중하게 잘.
맨날 잊어먹냐. 마스크가 어디 갔냐, 마스크가.
죄송합니다. 이제 먹을게요. 뜨거운 거 먹다가 차가운 거 먹다.
이거 먹어볼게요.
눅눅해요, 눅눅해.
자,
아, 이게 눅눅해졌고요.
ASMR 안 할게요.
눌러줘요. 붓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딱 우유 색깔이 연한 초코우유.
ASMR 아니에요.
연우 언니가 말해줬던 그 맛이랑 똑같아요. 연한 초코우유. 근데 저번에는 진한 우유였고요. 근데 이렇게 꽃잎이 되었고요. 하나를 더 올리면, 하나를 딱 올리면 진짜 꽃이에요. 봐봐요. 여러분을 위한 꽃. 자, 먹어볼게요. 꽃아 미안해.
그러면 전 이제 숙제를 한번 해볼게요. 숙제 해법수학이에요. 해법수학.
자,
숙제가 2장이에요. 하루 만에 2장은 좀, 기본이죠?
그래. 이걸 먹어볼게요.
자, 머리들을 해서
자, 한 번 더.
자, 이 연필로 풀어볼게요. 자, 다음 수들을 이용하여 덧셈식을 만들어보세요.
패드 이렇게 세웠는데
자, 이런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 자, 이렇게
저 얼굴 안 나오니까 불편하다고요?
몇 더하기, 몇백 더하기, 몇백 더하기는
그럼 해줄게요. 근데 초코볼 보고 싶다고요? 아니, 코코볼 보고 싶다고요? 그래?
958 이렇게 풀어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도
여러분, 초코우유 오!
여러분 그냥 이 수학 문제만 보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지해서 해도 돼요. 자, 여러분 이렇게 봤으면은 자, 뒤에
이렇게 얼굴 나오죠? 초코우유 실제로 보면 엄청 진한데요?
뒷장 여기 보고 뭐야?
그 나중에
한연우만을 위한 문제? 차근차근 풀어보세요. 여기 자세히 읽어보시면
언니 미안해.
대상 안변 유형 하지 대상 강화 문제 배달 되었어요. 자, 어쨌든 여기 이렇게 보고 그다음에 여기 뒷장. 여러분 안녕. 톡.
살짝 두 개 초코볼 남았어요. 보이시나요? 하나가 안 보이다고요?
자, 이제 마지막 코코볼. 초코볼. 자, 이렇게 초코볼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제 어떻게 먹냐? 이렇게. 우리가 영상 찍은 거 언니는 보고 있습니다. 이때 내가 임채민 역할한 거야?
응.
이렇게 저으면 거품이 없어져요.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자, 시리얼 다 먹었습니다. 이제 핫도그를 먹을 차례요.
떨어진 거 있어. 이거 먹으세요. 약간 튼튼하니. 왜?
아파.
많이?
응.
원래 그거 홍난 것보다 조금만 덜 아파?
응.
똑같아?
이게 제일 아파.
잘.
게다가 다리랑.
무릎 다쳤으면 엄청 아팠겠다.
응?
무릎 다쳤으면 무릎에 홍났어. 근데 무릎에 벌써 홍난 거 아니야? 뼈네.
무릎?
응.
무릎이 뭐더라?
소리 왜 켜?
잘 안 들려서.
알았지? 이쪽에 있는 걸 먹어볼게요.
헐, 모두 감사합니다. 아, 맞다. 이번엔 새로 나온 추리게임이에요.
다 먹었으니까 저도 이제 숙제방으로 갈게요. 뿅! 여러분, 그런데 제가 이쪽에서 영상을 이제 아쉽게도 안녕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대신 색종이 접는 것까지만 하고 안녕 할게요! 안녕 할게요. 색종이에서 무슨 색깔이 좋나요? 말주노 저 반한복. 자, 여기서 뭐가 제일 좋나요? 이쪽에서는 제가 접는 게 상자 접기예요. 상자. 이쪽에서 배를 접까? 배는 아니에요. 저는 이쪽에서 하늘색이 좋아요. 그래서 하늘색만 뽑아갈게요. A4 용지를 해야 돼요. 깔끔한 거 반짝이는 거 하면 안 됩니다. 자, 다시 처음부터. 그냥 이거 안녕.